보호학 이천십칠 년도 일 회 필기 기출문제. 산림보호학 이천십칠 년도 일 회 필기 기출문제. 이십일. 볕대기, 선스코치가 잘 일어나지 않는 경우는? 일. 남서방향 이면부의 성목. 이. 울폐된 숲이 갑자기 개방된 경우. 정답은 삼. 수간 하부까지 지엽이 번성한 수종. 사. 수피가 평활하고 코르크층이 발달되지 않은 수종. 이십이. 소나무 재선충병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일. 토양관주는 방제 효과가 없어 실시하지 않는다. 이. 아바멕틴 유제로 나무주사를 실시하여 방제한다. 삼. 피해목 내 매개충을 구제하기 위해 벌목한 피해목을 훈증한다. 사. 나무주사는 수지 분비량이 적은 십이월에서 이월 사이에 실시하는 것이 좋다. 이십삼. 대추나무 빗자루병 방제 약제로 가장 적합한 것은? 일. 베노밀 수화제. 이. 아진포스메틸 수화제. 삼. 스트렙토마이신 수화제. 정답은 사. 옥시테트라사이클린 수화제. 이십사. 바다 바람에 대한 저항력이 큰 수종으로만 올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일. 화백, 편백. 이. 소나무, 삼나무. 삼. 벚나무, 전나무. 정답은 사. 향나무, 후박나무. 이십오. 잣나무 털록병균의 중간 기준은? 일. 현호색. 정답은 이. 송이풀. 삼. 뱀고사리. 사. 참나무류. 이십육. 도토리 거위벌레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유충으로 월동한다. 정답은 이. 산란하는 곳은 어린 가지의 숲이이다. 삼. 우아한 성충은 도토리의 주둥이를 꽂고 흡집가해한다. 사. 도토리가 달린 가지를 주둥이로 잘라 땅에 떨어뜨린다. 이십칠. 나무주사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일. 소나무류에는 주로 중력식 주사를 사용한다. 이. 형성층 안쪽에 목부까지 구멍을 뚫어야 한다. 삼. 모책, 모젓, 수간주사기는 압력식 주사이다. 사. 중력식 주사는 약액의 농도가 낮거나 부피가 클 때 사용한다. 이십팔. 솔껍질 깍지벌레가 바람에 의해 피해 지역이 확대되는 것과 관련이 있는 충태는? 일. 알. 정답은 이. 약충. 삼. 성충. 사. 번데기. 이십구. 대추나무 빗자루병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균류에 의해 전반된다. 이. 토양에 의해 전반된다. 삼. 공기에 의해 전반된다.
정답은 사. 분주에 의해 전반된다. 삼십. 수목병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일. 밤나무 줄기마름병은 천구백 년경 미국으로부터 침입한 병이다. 이. 흰가루병균은 분생포자를 많이 만들어서 잎을 흰가루로 덮는다. 삼. 그을음병은 진딧물이나 깍지벌레 등이 가해한 나무에 흔히 볼 수 있는 병이다. 사. 철쭉떡병균은 잎눈과 꽃눈에서 옥신의 양을 증가시켜 흰색의 둥근 덩어리를 만든다. 삼십일. 식엽성 해충이 아닌 것은? 일. 솔나방. 정답은 이. 솔수염 하늘소. 삼. 미국행 불나방. 사. 오리나무 잎벌레. 삼십이. 세균에 의한 수목병은? 일. 뽕나무 오갈병. 이. 소나무 줄기녹병. 삼. 포플러 모자이크병. 정답은 사. 호두나무 뿌리혹병. 삼십삼. 완전 변태 과정을 거치지 않는 것은? 일. 벌목. 이. 나비목. 정답은 삼. 노린재목. 사. 악정벌레목. 삼십사. 모잘록병 방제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일. 질소질 비료를 많이 준다. 이. 병든 묘목은 발견 즉시 뽑아 태운다. 삼. 병이 심한 묘포지는 돌려짓기를 한다. 사. 묘상이 과습하지 않도록 배수와 통풍에 주의한다. 삼십오. 산림해충의 임업적 방제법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일. 내충성 품종으로 조림하여 피해 최소화. 이. 혼효림을 조성하여 생태계의 안정성 증가. 정답은 삼. 천적을 이용하여 유용식물 피해 규모 경감. 사. 임목 밀도를 조절하여 건전한 임목으로 육성. 삼십육. 태풍 피해가 예상되는 지역에서의 적절한 육림 방법은? 일. 갱신 시의 임분 밀도는 높이는 것이 유리하다. 이. 일형림은 유리하나 혼효림 조성은 효과가 크지 않다. 정답은 삼. 간벌을 충분히 하여 수간의 직경생장을 증가시킨다. 사. 갯벌이 불가피한 지역에서는 가급적 대면적으로 실시한다. 삼십칠. 오리나무 갈색무늬병의 방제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일. 윤작을 피한다. 이. 종자 소독을 한다. 삼. 솎아주기를 한다. 사. 병든 낙엽은 모아 태운다. 삼십팔. 곤충의 더듬이를 구성하는 요소가 아닌 것은? 일. 자루마디. 이. 채찍마디. 삼.
팔굽마디. 정답은 사. 도래마디. 삼십구. 밤바구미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참나무류의 도토리에도 피해가 발생한다. 이. 산란기간은 팔월에서 시월까지이며 최성기는 구월이다. 정답은 삼. 유충이 똥을 밖으로 배출하므로 피해 식별이 용이하다. 사. 구월 하순 이후부터 피해 종실에서 탈출한 노숙유충이 흙집을 짓고 월동한다. 사십. 밤나무 종실을 가해하는 해충은? 일. 솔알락 명나방. 정답은 이. 복숭아명나방. 삼. 복숭아심식나방. 사. 백송애기 잎마리나방. 산림보호학 이천십칠 년도 이 회 필기 기출문제. 이십일. 미진앞뿌리서 근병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침엽수와 활엽수 모두 잘 발생한다. 정답은 이. 불이 발생한 지역에서 잘 발생한다. 삼. 병원균의 포자는 저온에서도 잘 발아한다. 사. 산성 토양보다는 중성 토양에서 병원균의 활력이 높다. 이십이. 소리폭파리 및 솔껍질 깍지벌레 방제를 위하여 수간주사에 사용되는 약제는? 일. 테부코나졸 유제. 이. 디플루벤주론 수화제. 삼. 페니트로티온 수화제. 정답은 사. 이미다클로프리드 분산성액체. 이십삼. 종실을 가해하는 해충이 아닌 것은? 일. 밤바구미. 정답은 이. 버들바구미. 삼. 솔알락 명나방. 사. 복숭아명나방. 이십사. 수병목을 예방하기 위한 숲가꾸기 작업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잿벌. 정답은 이. 갯벌. 삼. 풀베기. 사. 가지치기. 이십오. 벚나무 빗자루 병원균에 해당하는 것은? 일. 세균. 정답은 이. 자낭균. 삼. 담자균. 사. 파이토플라즈마. 이십육. 볕대기, 선스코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수피가 평활하고 매끄러운 수종에서 주로 발생한다. 정답은 이. 수피의 상처가 발생하지만 부후균 침투로 이 차 피해는 발생하지 않는다. 삼. 피소현상이라고도 하며 고온에서 수피 부분의 수분 증발이 발생하여 수피 조직이 고사한다. 사. 이면목이나 가로수, 정원수 등의 고립목의 수관이 태양의 직사광선을 받았을 때 나타난다. 이십칠. 소나무 재선충병 방제 방법으로 거리가 먼 것은? 일. 매개충 구제. 이. 예방나무 주사. 정답은 삼. 중간기주 제거. 사. 병든 나무 제거.
이십팔. 모잘록병 방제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일. 밀식으로 관리한다. 이. 토양 소독을 실시한다. 삼. 배수와 통풍을 잘하여 준다. 사. 복토를 두껍게 하지 않는다. 이십구. 약제 살포 시 천적에 대한 피해가 가장 적은 살충제는? 일. 훈증제. 이. 접촉살충제. 삼. 소화중독제. 정답은 사. 침투성 살충제. 삼십. 성충으로 월동하는 것으로만 올바르게 나열한 것은? 일. 독나방, 솔나방. 이. 쥐나방, 가루나무좀. 정답은 삼. 소나무좀, 루비깍지벌레. 사. 밤바구미, 어스랭이나방. 삼십일. 식물병을 유발하는 바이러스의 구조적 특성은? 일. 부등생물의 일종이다. 이. 단백질로만 구성되어 있다. 삼. 동물 세포와 같은 구조를 지니고 있다. 정답은 사. 핵단백질로 이루어져 있고 입자상 구조를 띤 비세포성 생물이다. 삼십이. 산림해충 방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방제약제 선정 시 천적류에 대한 영향을 고려해야 한다. 이. 약제 저항성 해충의 출현은 동일한 살충제를 연용한 탓이다. 삼. 생물적 방제는 대체로 환경친화적 방법이므로 널리 권장할 수 있다. 정답은 사. 불임법을 이용한 방제는 생물윤리법에 위배되므로 규제를 받는다. 삼십삼. 솔나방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일 대 팔 영충 때 월동한다. 이. 일 년에 일에서 이 회 발생한다. 삼. 오백여 개의 알을 산란한다. 사. 부화유충은 번데기가 되기까지 칠 회 탈피한다. 삼십사. 가해하는 기주범위가 가장 넓은 해충은? 일. 솔나방. 이. 솔알랑 명나방. 정답은 삼. 미국행 불나방. 사. 참나무 제주나방. 삼십오. 어린 유충은 초본의 줄기속을 식해하지만 성장한 후 나무로 이동하여 수피와 목질부를 가해하는 해충은? 일. 솔나방. 이. 매미나방. 정답은 삼. 박쥐나방. 사. 미국행 불나방. 삼십육. 겨울철 제설 작업에 사용된 해빙염으로 인한 수목 피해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일. 잎에는 괴사성 반점에 나타난다. 이. 장기적으로는 수목의 쇠락으로 이어진다. 삼. 염화칼슘이나 염화나트륨 성분이 피해를 준다. 사. 일반적으로 상록수가 낙엽수보다 더 피해를 입는다. 삼십칠. 대추나무 빗자루병 방제에 가장 적합한 약제는? 일. 보르도액, 이. 페니트로티온, 삼. 스트렙토마이신. 정답은 사. 옥시테트라사이클린. 삼십팔. 산불 발생 시 직접 소화법이 아닌 것은? 정답은 일. 맞불 놓기, 이. 토사 끼얹기, 삼. 불털이개 사용, 사. 소화약제 항공살포. 삼십구. 세균에 의한 수목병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일. 주로 각피 침입으로 기주를 감염시킨다. 이. 병증으로는 무름, 위조, 궤양, 부패 등이 있다. 삼. 국내에서는 그람음성 세균이 수목에 피해를 준다. 사. 월동 장소는 토양, 병든 잎, 병든 가지 등 다양하다. 사십. 주로 목재를 가해하는 해충은? 일. 밤바구미, 이. 솔노랑이벌. 정답은 삼. 가로나무좀, 사. 솔알랑 명나방. 산림보호학 이천십칠 년도 삼 회 필기 기출문제. 이십일. 소나무좀의 연간 우화 횟수는? 정답은 일 대 일 회 이, 이 회, 삼, 삼 회 사, 사 회. 이십이. 산불 예방 및 산불 피해 최소화를 위한 방법으로 효과적이지 않은 것은? 일. 방화선 설치. 정답은 이. 일제 동령림 조성. 삼. 가연성 물질 사전 제거. 사. 간벌 및 가지치기 실시. 이십삼. 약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일. 농약의 저항성인 개체가 출현한다. 이. 가뭄, 강풍 직후 또는 비가 온 후에 일어나기 쉽다. 삼. 줄기, 잎, 열매 등의 변색, 낙엽, 낙과 등이 유발되고 심하면 고사한다. 사. 넓은 의미로는 농약 사용 후에 수목이나 인축에 생기는 생리적 장애 현상을 말한다. 이십사. 천공성 해충을 방제하는 데 가장 적합한 방법은? 일. 경운법, 소살법. 삼. 온도처리법. 정답은 사. 번식장소 유살법. 이십오. 수목의 그을음병을 방제하는 데 가장 적합한 것은? 일. 중간기주를 제거한다. 이. 방풍시설을 설치한다. 삼. 해가림 시설을 설치한다. 정답은 사. 흡집성 곤충을 방제한다. 이십육. 수목의 줄기를 주로 가해하는 해충은? 일. 솔나방. 정답은 이. 박쥐나방. 삼. 어스랭이나방. 사. 삼나무 독나방. 이십칠. 균류의 영양기관이 아닌 것은? 일. 균사. 정답은 이. 포자. 삼. 균핵. 사. 자좌. 이십팔. 소리폭파리가 겨울을 나는 형태는? 일. 알. 이. 성충. 정답은 삼. 유충. 사. 번데기. 이십구. 잣나무 털록병 방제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중간기주 제거. 이. 보르도액 살포. 삼. 병든 나무 소각. 정답은 사. 주론 소화제 살포. 삼십. 가해하는 수목의 종류가 가장 많은 해충은? 일. 솔나방. 소리폭파리. 삼. 천막벌레나방. 정답은 사. 미국행 불나방. 삼십일. 주로 토양에 의하여 전반되는 수목병은? 정답은 일. 묘목의 모잘록병. 이. 밤나무 줄기마름병. 삼. 오동나무 빗자루병. 사. 오리나무 갈색무늬병. 삼십이. 밤나무 줄기마름병 방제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내병성 품종을 식재한다. 이. 동해 및 볕대기를 막고 상처가 나지 않게 한다. 정답은 삼. 질소질 비료를 많이 주어 수목을 건강하게 한다. 사. 천공성 해충류의 피해가 없도록 살충제를 살포한다. 삼십삼. 솔수염 하늘웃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일 년에 일 회 발생한다. 이. 성충의 우화 시기는 오월에서 팔월이다. 정답은 삼. 목질부 속에서 번데기 상태로 월동한다. 사. 유충이 소나무의 형성층과 목질부를 가해한다. 삼십사. 내동성이 가장 강한 수종은? 일. 차나무. 이.
밤나무. 정답은 삼. 전나무. 사. 버드나무. 삼십오. 아황산가스에 대한 저항성이 가장 큰 수종은? 일. 전나무. 이. 삼나무. 정답은 삼. 은행나무. 사. 느티나무. 삼십육. 밤나무 혹벌 방제법으로 가장 효과가 적은 것은? 일. 천적을 이용한다. 정답은 이. 등화유살법을 사용한다. 삼. 내충성 품종을 선택하여 식재한다. 사. 성충 탈출 전에 충형을 채취하여 소각한다. 삼십칠. 경제적 피해 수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일. 해충에 의한 피해액과 방제비가 같은 수준의 밀도. 이. 해충에 의한 피해액이 방제비보다 큰 수준의 밀도. 삼. 해충에 의한 피해액이 방제비보다 작은 수준의 밀도. 사. 해충에 의해 경제적으로 큰 피해를 주는 수준의 밀도. 삼십팔. 오동나무 탄저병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주로 열매에 많이 발생한다. 정답은 이. 주로 묘목의 줄기와 잎에 발생한다. 삼. 주로 뿌리에 발생하여 뿌리를 썩게 한다. 사. 담자균이 균사 상태로 줄기에서 월동한다. 삼십구. 과수 및 수목의 뿌리혹병을 발생시키는 병원의 종류는? 정답은 일. 세균. 이. 균류. 삼. 바이러스. 사. 파이토플라스마. 사십. 대추나무 빗자루병 방제에 가장 적합한 약제는? 일. 페니실린. 이. 석회유황합제. 삼. 석회보르도액. 정답은 사. 옥시테트라사이클린. 여러분들의 비밀의 무기 비기쌤입니다. 이 자료는 최강자격증 기출문제 전자문제집 씨비티를 기본으로 작성되었습니다.